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현재 필리핀이 큰 함정에 빠진 것이 드러나 난리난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필리핀에서 미처 알지 못했던 사실이 드러나 사법부까지 문제점을 지적하는 등 전국민적인 불만이 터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두테르테의 Bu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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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젝트로 이름에서부터 저절로 느껴지듯이 대규모 건설에 관한 국가적인 사업으로 필리핀의 국가의 수많은 인적, 물적 자원을 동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프로젝트의 진행에 큰 문제가 있었는데 이 Bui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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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젝트의 자금은 중국으로부터 오며 이것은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의 일환이고 만약 필리핀이 빌린 자금을 갚지 못한다면 해당 프로젝트의 부동산에 관한 권리를 포기한다는 조항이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문제가 끝나는 것이 아니고 중국과 필리핀의 채무가 발생할 시에는 중국 베이징에 있는 중국 재판소가 정권을 부여받고 관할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필리핀 프로젝트가 좌초되는데 중국 법원이 그것을 판단한다는 어떻게 보면 엄청난 독소 조항이 포함된 일대일로 프로젝트의 단면을 그대로 보여주게 된 겁니다. 필리핀 현지 언론에서는 이 부채액은 2022년쯤에 필리핀 총 부채 액수의 4.5%를 차지할 정도로 적은 금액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일대일로 프로젝트가 실시되면 구체적인 세부사항은 잘 알려지지 않았는데 이번 필리핀 일대일로도 원래는 비공개 조건이었고 이러한 비공개는 필리핀의 헌법에도 위배하여 채무협정의 기밀을 유지한다는 중국 측과의 합의사항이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필리핀 정부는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프로젝트의 세부사항을 공개하게 되면서 필리핀에서 큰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스리랑카의 항구가 100년 무상 임대된 사건이나 동남아의 수많은 나라들이 채무 불이행 및 빚으로 고통받고 있는 많은 상황들을 적절하게 설명을 해주는 것입니다. 필리핀 사법부에서는 필리핀 헌법에조차 위배된 사안이기 때문에 우려의 목소리를 제기합니다. 또한 필리핀 경제학자들은 막대한 빚을 상환하기 위해 필요한 경제성장률이 유지가 되어야 하는데 작년에는 6.2%로 2017년에 7.2%보다 1%나 후퇴한 수치로 앞으로 필리핀 경제성장률이 더 내려갈 경우에 이러한 빚이 결국 큰 부담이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올해 예산안 통과가 지연되어 프로젝트 지연 시에는 경제성장률은 4%까지도 추락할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시진핑 주석과 정상회담 시에 각계각층의 일대일로 프로젝트에 관한 많은 반대가 있었으나 결국 비밀리에 프로젝트는 진행되었고 현재 필리핀은 일대일로의 덫에 걸린 게 아니냐는 의문을 던져주며 또 하나의 실패 사례로 남지 않을까 고심 중입니다. 트래블튜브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